육회를 한번 따먹으면 어떨까.
아, 돼지 같다.
<laughs> 이 돼지들이 맛있게 먹는 것도 잘 알기 때문에.
먹는 거는 뚱뚱한 애들 얘기하는 거 들으신 대로 먹으면 맛있습니다. 쉽게 먹는 혼술티비 눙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i hi.
Hi hi. 자, 오늘은 친구를 하나 데려왔습니다. 그냥 친구랑 같이 한번 먹어볼 거고요. 아, 오늘 준비한 거는 육회랑 육사시미. 아, 이거는 이겼소 라는 곳에서 어, 구매를 했고요. 오백 그램에 만 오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 받았습니다. 아, 이게 절반은 육회거리, 절반은 육회 사시미 거리로 딱 해가지고 보내줬고요. 바로 따가지고 준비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뜯어봤고요. 이거 이렇게 뭉쳐져 있는데 음, 좀 풀어가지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육회는 양념을 해야죠.
그쵸?
자, 양념은 뭐 고춧가루랑 뭐 간장이나 이것저것 넣고 대충 만들었어요. 참기름하고 음, 직접 만들었죠.
아, 본인이 직접 만든 거예요?
자, 이렇게 양념에다가 육회를 묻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다 해봤습니다. 육회랑 육사시미. 자, 이거 어떤가요? 오백 그램인데, 어, 양이, 어, 이거 오백 그램이면 한 진짜 배부를 때는 한 세네 사람도 먹을 것 같아요.
제법 많네요.
밖에서 사 먹으려면 이거 한 사, 삼, 사만 원 줘야 되죠. 자, 그러면 오늘 같이 먹을 술을 pairings! 자, 오늘 한번 골라주시죠, 소주. 처음처럼.
처음처럼.
음, 자, 그럼 한번 흔들어서 따주세요. 자, 한 잔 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한잔 하고 짜잔!
짠짠! 어, 저희도 한 잔, 짠짠, 짠짠!
아, 짜잔! 아, 일단 육사시미를 음, 한번 먹어봅시다. 요거는 국내산 육우고 한우는 아닌데 대신에 저렴하죠.
그쵸?
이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돼요, 이거. 일단 뭐 냄새 나거나 그러진 않고 일단 소스 살짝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음. 일단 고기 뭐, 음, 냄새 전혀 안 나고 그냥 육사시미 맛인데, 아, 이 <laughs> 무난한 그냥 육사시미 맛이고, 이거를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생와사비스, 음, 생와사비 좀 뿌려놓고, 자, 이렇게 생와사비 올려가지고 먹어봅시다.
네. <laughs> 네. 네. 이게 생와사비인가요? 와우.
음,
음. <laughs> 음.
역시 왜 아까보다 더 잘 씹히는 것 같지? 와사비 발라서 그런가?
이 고기가 더 부드러워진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이렇게 해봐요. 그러면 절반이면 이게 지금 뭐 한 칠천 원치?
만 오천 원이 아니고요?
이거 다 합쳐서 만 오천 원이니까 이거 절반이면 이제 칠천오백 원 뭐 정도 하는 거니까 해자죠.
아, 게이드.
자, 그러면 한잔하고 짜잔!
짜잔!
또 짜잔!
짜잔!
아, 짜잔! 자, 이번에는 요 노른자 이렇게 뿌려 놓은 육회 이렇게 이렇게 양념 딱 해가지고
고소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자, 육회는 이런 느낌인데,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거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음. 일단 고기 두 개 다 이거 식감이 막 그렇게 엄청 부드럽거나 그렇진 않고 조금 씹히는 감이 있긴 한데, 뭐 씹다 보면 다 씹히기는 씹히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저는 방금 생각한 건데 이 육사시미 안에 육회를 한번 싸먹으면 어떨까.
음, 음, 음. 아, 돼지 같다.
<laughs> 저희 워낙 이제 돼지들이 맛있게 먹는 것도 잘 알기 때문에.
아, 좋다. 음, 제가 그 얘기 드렸죠. 먹는 거는 뚱뚱한 애들 얘기하는 거 들으신 대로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 여기 와사비를 올리고 육회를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딱 싸가지고, 자, 한 잔 받고,
아, 이게 불이 슬슬 들어가네요. 아니, 제가 따르겠습니다.
아, 자, 자, 짠!
짠짠!
아, 그렇지.
아.
아, 육회를 싼 육사시미. 음.
음?
음.
죄송합니다. <laughs> 이도저도 아닌 맛이 돼버렸어요.
음.
따로따로 먹는 게 더 낫다.
음. 자, 그러면 사시미를 좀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또 준비했습니다. 토치스! 왠지 양면을 다 구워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한 면만 딱 구워서 먹어보자. 음.
네.
자, 와사비 딱 올려가지고 이 겉에만 살짝 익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불향이 확실히 나네.
음, 음. 아, 이거 양면 다 익히면 더 맛있겠는데?
음, 양면 다 익혀야 된다.
아, 이런 느낌으로. 아, 이건 뭐 그냥 소고기 구이 같이 생겼죠? 자, 그럼 한잔 합시다. 자, 짠!
짠짠!
아, 좋다. 음. 음, 맛은 있는데 음, 좀 질기다.
찝니다.
음.
<laughs>
좀 큰 고기들은 잘라서 드세요.
네.
음, 음, 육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제일 맛있어요. 아무래도 잘게 썰려져 있고 부드럽게 들어가다 보니까.
음. 내 양념이 잘 맞는 것 같아.
음, 네가 잘했어.
음.
오늘은 혼술티비가 아니네요.
그건 뭐죠? 갓술티비? 같이?
갓술? 아니 그냥 뭐 같이 술 먹은 거죠 뭐. <laughs>
자, 그러면 음, 한잔 하겠습니다. 육회랑 짠!
자, 짠! 이제 좀 타이밍 맞아가네.
아, 좋다. 아,
음.
자, 오늘 이겼소. 어, 육회랑 육사시미 한번 시켜 먹어봤는데요. 일단 아, 가격이 너무 싸니까 아, 너무 만족스러웠고, 일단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되는데 음, 이 정도 양이 되고 맛도 뭐 이 정도면 준수한 것 같고, 양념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조금 달려있긴 한데 뭐 인터넷 찾아보면 레시피 많을 거예요.
네.
그거 따라 해가지고 무치면 맛있을 거고. 자, 아무튼 오늘 친구랑 같이 한잔 해봤는데요. 맛있게 잘 먹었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괜찮았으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끝!